안녕하세요. 서학개미입니다. 이번 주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미국 주식 상위 열 개 종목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국내 투자자들이 순매수한 금액을 기준으로 하며 한국예탁결제원이 운영하는 증권정보 포털 세이브로를 통해 직접 정리하였습니다. 해당 종목들의 ticker는 아래와 같습니다. 일. PLTR 이. LLY 삼. BMNR 사. SMR 오. SOXS 육. CRCL 칠. BLSH 팔. COIN 구. SBET 십. NVDA. 이상 이번 주 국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미국 주식 상위 열 개 종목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업데이트된 자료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